수열 에이엔이 에이원은 이고요. 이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 플러스 육으로 정의될 때 이 차가 이백분의 이백오십분의 일보다 작은 걸 만족시키는 자연수 K의 최소값 구하시오. 자, 요 점화식, 식인데 점화식이라고 하는데요. 식을 보면요. 에이엔 플러스 일은 자, 이로 나눠볼게요. 그럼 이분의 일에 에이엔 플러스 삼 이렇게 쓸 수 있죠. 자, 요 모양이요. 자, 자주 나오는 형태입니다. 이게 점화식에서요. 기본적으로 등차, 등비, 합하는 거, 곱하는 거, 개차, 여기 개차라는 게 있어요. 용어는 안 배울 수도 있습니다. 에이엔 플러스 일 빼기 에이엔이 어떤 n에 대한 식 나타나는 것들이요. 여기 중에서도 개차 등비되는 게 있어요. 이 유형이 에이엔 플러스 일이 P의 에이엔 플러스 Q. 자, 요런 모양이면요. 요 일반항 에이엔이요. 개차 수열이고 그 개차가 등비 수열이 됩니다. 그리고 그때 이 공비는 요 P값이 돼요. P값이죠. 그래서 개차 수열이 공비, 등비 수열이 된다. 그래서 개차 수열, 등비 수열 되니까요. 여기가 아까 여기 보면은 개차 수열이 첫 장에서 개차를 첫 번째부터 엔 마이너스 일 번째까지 더하는데요. 여기가 등비 수열이에요. 등비 수열의 합공식을 쓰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일반항 이런 식으로 공식처럼 외워서 빨리 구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이 문제가요, 요거에 관한 거예요. 그래서 만약에 저거를 우리가 아, 개차 수열인 걸 알고 있다면요. 알고 있다면 예를 들어서 이게 개차가 이게 등비 수열 될 거예요. 공비는 요 계수 이분의 일인요. 그래서 첫째 항만 구하면 되겠죠. 첫째 항이 비 원인데요. 이게 에이 투 빼기 에이 원입니다. 첫째 항이 이니까요. 이 집어넣으면은 더하면 팔, 팔을 이로 나누면 사. 두 번째 항이 이게 사가 돼요. 사에서 첫 번째 항 이를 빼준 거. 개차의 첫 번째 항 이가 됩니다. 첫째 항이 이고 공비가 이분의 일인 등비수열이에요. 일반항이 이 곱하기 첫째 항 곱하기 공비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되겠죠. 지금 여기서는 이제 K니까 여기 비케이, K번째 항 이렇게 쓰면 이게 K가 되는 겁니다. 요게 이백오십분의 일보다 작은 걸 구하면 됩니다. 자, 여기서 이분의 일이 마이너스 일 제곱, 이분의 일 역수 이로 나와요. 그래서 사 곱하기 이분의 일의 K제곱 이렇게 쓸 수 있고요. 사로 나누면요, 사라지고 여기는 분모에 사가 곱해지겠죠? 여기가 천이 됩니다. 이렇게 바뀔 거고요. 역수 취해보면 이의 K제곱 되고 양수일 때 역수점 부등호형 바뀝니다. 이게 천.
그래서 이의 몇 제곱이 천보다 커지냐? 이의 십 제곱이 천이십사. 그래서 최소값은 k는 십이 됩니다. 그리고 이 내용을 자, 모르면요, 일일이 구하면서 규칙을 찾는 거예요. 첫 번째 항이 이였죠. 두 번째 항이 아까 사였습니다. 세 번째 항은요, 사 더하기 육은 십, 십을 이로 나누면 오가 되고요. 네 번째 항은요, 오 더하기 육은 십일, 십일을 이로 나누면 이분의 십일. 하나만 더 해볼게요. 자, 이분의 십일 더하기 육 하면요, 이게 이분의 십이니까 이분의 이십삼이 되고요. 이로 나누면 사분의 이십삼. 근데 여기서 지금 요 규칙은 뭐냐면 다음 항에서 전항을 뺀 거죠. 요렇게 뺀 거예요. 여기가 이게 첫 번째에 해당되는 겁니다. 요거 만약에 비케이라고 한다면요, 요거를요, 여기가 첫 번째 비원이 되는 거예요. 빼주면 이, 요거 빼주면 일 나오죠? 그 다음에 이렇게 빼주면 이분의 십일에서 이분의 십 빼주는 거니까 이분의 일 되고요. 또 이거 빼주면 여기 사분의 이십이니까 빼주면 사분의 일. 그래서 여기서 규칙이 나오죠, 지금. 무슨 수열? 아, 등비수열이구나 라고 알 수가 있는 거예요. 첫째 항 이, 공비는 이분의 일. 아까처럼 첫째 항 이, 공비는 이분의 일에서 똑같이 풀면 됩니다. 자, 이상입니다.